공룡.
시연아, 지금 어디 가는지 알아?
네? 몰라요.
왜 몰라?
아니, 아빠가 안 알려줬어.
아빠가 안 알려줬어?
네. 또 음식점 간 거예요? 뭐예요?
우린 디스커버스라는 데를 갈 거야. 디스커버스.
디스커버스가 진짜 뭔지 알아요? 멈췄어. 공룡이 움직여 말이 나가. 움직인다! 하나, 둘. 이번에 여기.
재밌어?
이번엔 다른 거. 엄마, 봐봐요. 그리고 여기, 그리고 여기. 됐다.
출동!
여기 있다. 됐다. 아빠 조심해 알려주세요. 네.
옳지. 네 마리.
자. 이게.
아빠가.
나가야지.
바라보며 주변을 이끌 수 있는 능력이 있다. 항상 친구들이 너.
네. 아빠 이거
준비. 출발.
뭐야 이게?
<laughs> 출발. 문시연호 출발. 이시연이다.
너랑 나랑 다른 곡으로 하는 거야. 아빠처럼 하는 거야. 이렇게 해갖고 기다려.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카페테리아 테이블에 짐을 올려주시는 고객분들께서는 식사와 음료를 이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뭐야?
총평을 해줘, 자기가.
총평?
어떤지.
애들만 노는 키즈카페랑 다르게 어른들도 함께 참여할 수 있는 형태로 되어 있고, 또 어른들이 도와줘야 되는 체험 이벤트들도 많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좀 피곤한 것도 있고 사실. 그런데 애들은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다양한 경험을 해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가격도 일반적인 키즈카페랑 비교했을 때 되게 비싼 가격은 아닌 것 같아요. 와볼 만한데 아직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이 카페테리아가 너무 준비가 안 돼 있고 커피도 없어서 이런 거
응. 구슬 아이스크림이랑 샌드위치.
아이스크림이랑 샌드위치랑 뭐 쿠키 있는데 다 기성품이긴 한데 음식이 진짜 없어. 어린애들은 할 만한 게 되게 많은 것
맛있는데?
같아. 나도 못 갈 수. 재밌었어?
응.
뭐가 재밌었어? 제일 재밌었던 게 뭐야?
통 딴 거.
총 쏘는 거? 또 그리고
그리고 그 티라노사우루스.
티라노사우루스?
네, 움직이는 거.
움직이는 거? 콧바람?
아니요.
그러면?
맨 앞에 들어올 때.
맨 앞에? 들어올 때? 다음에 또 오고 싶어? 대답을 크게 해봐봐. 다음에 또 오고 싶어?
네!
애기들은 재밌어하고 부모님들은 지치는 디스커버스 안녕.